자, 이제 직각삼각형에서의 닮음이에요. 직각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이렇게 수선을 하나 긋고 여기를 H라고 하면 직각삼각형이 총 세 개가 생겨요. 이 각을 동그라미라고 하고 이 각을 X라고 하면 동그라미하고 X를 더하면 구십 도잖아. 그래서 여기가 다시 X가 되죠. 왜? 두 개 합쳐서 구십 도가 돼야 되니까. 여기가 X면 다시 여기가 뭐예요? 동그라미. 닮은 삼각형을 찾아볼까요? 삼각형 에이비에이치. 어딨어? 여기 있어. 무슨 각을 갖고 있어요? 동그라미 X 구십 도. 그런데 얘도 동그라미 X 구십 도 갖고 있어요. 얘 삼각형 씨에이에이치. 어딨어? 여기 있어. 얘도 동그라미 X 구십 도를 갖고 있죠. 하나 더 있지. 삼각형 씨비에이. 얘도 뭘 갖고 있어요? 동그라미 X 구십 도. 다 닮았어. 무슨 닮음? 에이에이 닮음. 여기서 공식 네 개를 유도해낼 수 있는데 첫 번째는요. 삼각형 에이비에이치와 삼각형 씨비에이를 가지고 닮음을 쓸 거예요. 대응변의 길이의 비가 각각 같으니까 선분 에이비 대 선분 씨비는 선분 비에이치 대 선분 비에이. 어떻게 된 거죠? 선분 에이비 대 선분 씨비, 그리고 선분 비에이치 대 선분 비에이. 대응변의 길이의 비가 각각 같아요. 그래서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은 각각 같다 해주면 에이비의 제곱은 비에이치 곱하기 비씨. 어떻게 외워요? 여기서 출발하고 에이비의 제곱은 여기서 끝났죠? 비에이치 곱하기 비씨. 마찬가지 방법으로 이 두 삼각형의 대응변의 길이의 비가 각각 같다를 써주면 에이씨의 제곱은 씨에이치 곱하기 씨비라는 식이 유도가 됩니다. 이렇게 외우세요. A에서 출발, C에서 끝났죠? 에이씨의 제곱은 씨에이치 곱하기 씨비, 끝난 곳에서 두 번 다시 에이씨의 제곱은 씨에이치 곱하기 씨비, 그 다음에 이 두 삼각형의 대응변의 길이의 비가 각각 같다를 써주면 이 식이 유도가 됩니다. 에이에이치의 제곱은 에이치비 곱하기 에이치씨. 어떻게 외우라고? 에이에이치의 제곱은 여기서 끝났죠? 끝난 데서 두 번 에이치비 곱하기 에이치씨. 다시 에이에이치의 제곱은 여기서 끝났죠? 에이치비 곱하기 에이치씨. 끝난 곳에서 두 번. 자, 마지막으로요. 이 삼각형의 넓이를요, 이분의 일 곱하기 에이비 곱하기 에이씨로 구할 수 있죠. 그런데 이렇게 구해도 돼요. 이분의 일 곱하기 비씨 곱하기 에이에이치. 얘네들이 서로 어때요? 같아요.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지워버리면 이 식이 유도가 됩니다. 일명 소공식. 얘 곱하기 얘와 얘 곱하기 얘와 같다. 소자가 보이시나요? 그래서 공식 총 몇 개 나와요? 네 개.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에이비의 제곱은 비에이치 곱하기 비씨, 에이씨의 제곱은 씨에이치 곱하기 씨비, 에이에이치의 제곱은 에이치비 곱하기 에이치씨, 얘 곱하기 얘는 얘 곱하기 얘와 같다. 이렇게 총 네 개의 공식을 얻어낼 수 있습니다. 언제 쓴다고요? 직각삼각형에서 수선을 그었을 때. 자, 이제 문제로 알아볼까요? 여기가 육이고 여기가 삼이고 여기가 x일 때 x는 어떻게 구해요? 육의 제곱은 여기서 끝났죠? 여기서 두 번 삼 곱하기 삼 더하기 x. 조심해야 되죠? 육의 제곱은 어떻게 한다고? 삼 곱하기 삼 더하기 x. 그래서 x는 구. 문제가 이렇게 나올 수도 있어. 뭘 쓰면 될까요? 에이에이치의 제곱은 여기서 끝났죠? 구 곱하기 x. 그래서 x는 십육. 문제가 이렇게 나오면 어떻게 풀면 돼요? 얘 곱하기 얘는 얘 곱하기 얘, 바로 소공식을 써주면 되죠. 팔 곱하기 육은 x 곱하기 십. 그래서 x는 오분의 이십사. 자, 문제가 이렇게 나왔을 때 x를 구할 수 있을까요? 일단 비씨가 이십이니까 엠씨는 십이고 에이치엠은 육이에요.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이 엠 뭐죠? 빗변의 중점. 외워야 됩니다. 빗변의 중점은 외심. 외심이니까 이 세 선분의 길이가 같아요. 그래서 에이엠도 십. 에이에이치 어떻게 구해요? 에이에이치의 제곱은 사 곱하기 십육. 에이에이치는 팔. 자, 이제 이 삼각형을 보시면 직각삼각형이면서 수선이 있죠. 그럼 공식 네 개를 쓸 수 있는데 그 중에 x를 구하는 식은 팔의 제곱은 x 곱하기 십. 그래서 x는 오분의 삼십이.